그 다음 이제 제가 점수를 많이 올렸던 메카메이지, 제가 랭킹 10등 안에까지 들어갈 수 있었던 게 메카메이지 덕분인데, 이 메카메이지가 지금 숨은 꿀 1tier deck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메카메이지 같은 경우는 제가 어느 상황이 아냐면 처음에 연운을 가져왔을 때, 연운을 먹었을 때, 그리고 가장 이상적인 빌드업이 뭐냐면 뽀삐를 쓸 때, 뽀삐가 잘 나왔을 때 그때가 정말 좋아요. 이유가 뭐냐면 뽀삐, 조이, 아리 이렇게 하면은 3별 수호자의 2 메이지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 빌드업이 왜 좋냐면 별수호자 같은 경우는 스킬을 한 번 쓸 때마다 그 mana가 전이가 돼요. 그래서 이 짬통을 뽀삐한테 주는 거야. 뽀삐한테 대천사, 아니면 뭐 방템도 같이 주고, 아니면 주물령, 뭐 라마돈 줘도 되고, 뭐 그러니까 뽀삐한테 이렇게 짬통을 주면서 가면은 얘가 이제 스킬을 자주 써요. 그럼 이제 뒤에 있는 애들이 스킬 많이 쓰겠죠? 이렇게 빌드업 할 때가 엄청 강력하고 초중반을 강하게 운영할 수 있는 메이지 덱이에요. 이렇게 운영을 해요. 방템이랑 대천사, 뭐 주물력템 다 그냥 뽀삐한테 줘서 몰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뽀삐가 이성이 붙은 상황이라면 당연히 선봉대가 좋겠죠. 선봉대. 전에 사이버 말했듯이 처음에 먼저 붙는 거에 시너지를 맞추는 게 좋아요. 근데 메이지 같은 경우는 아리가 이성이 붙었고 조이가 이성이 붙었어도 메이지를 굳이 넣을 필요가 없는 게, 메이지는 어차피 전체란 말이에요. 전체. 모든 아군. 그렇기 때문에 뭐 조이가 이성 붙었다고 응? 메이지를 더 키워라 이건 아니고, 억지로 메이지를 더 넣어라 이건 아니고, 어차피 전체 버프고 뽀삐가 스킬을 많이 쓰면 쓸수록 뒤에가 강력해지는 거기 때문에 선봉대를 쓰는 게 좋아요. 뽀삐가 붙은 상황이라면. 그럼 예를 들면 레오나나 뭐 모데카이저 같은 거 쓰겠죠? 주문력이 들어갔으니까 모데카이저도 정말 좋아요. 이성 붙이려면 붙여도 돼요. 이런 식으로 가요. 그러면 진짜 뭐 쭉 연승을 못할 수도 있지만, 아까 말했듯이 3사이버 같은 경우가 엄청 세기 때문에 사이버를 만나면 연승이 깨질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상관이 없는 게 메이지 같은 경우는 그냥 피관리만 잘하면 돼요. 피관리만. 연승을 굳이 못하더라도 피관리만 잘하면 돼요. 근데 피관리 가장 잘할 수 있는 이상적인 게 뽀삐의 이성 붙어서 뽀삐한테 템을 몰았을 때, 이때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이제 빌드업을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부터는 정말 간단해요. 그냥 선봉대 주고, 메이지 같은 경우는 이제 5레벨에는 딱히 들어갈 게 없어요. 5레벨에는. 그래서 이 정도만 주면은 그냥 돈을 좀 모아도 돼. 모아서 6레벨까지 좀 바로 가는 형태로.
아마 이렇게 나왔다고 치면은 저 같으면은 이 스테이지는 돈을 그냥 쭉 짤 것 같아요. 쭉 째가지고 이제 3라운드 3-1에 보통 5레벨을 찍겠죠? 5레벨을 찍고 뭐라든 가장 강력한 거 그걸 한 개 넣어요. 물론 신드라가 나오면 베스트긴 하겠지만 신드라 뭐 벨코즈 이런 거 3-2에 6레벨까지 찍어버려. 그리고 3메이지를 맞춰요. 처음에 트페는 데려오는 게 좋아. 그러니까 벨코즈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다른 메이지나 럭스 이런 거 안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트페는 무조건 데리고 와요. 6레벨에 4메이지에 사별수호자, 이선봉대 뭐 이런 식으로 빌드업을 쳐요. 정말 간단한 게 얘는 이때부터 또 돈 쭉 째면 돼요. 엄청 강력하거든요 이게. 돈 쭉 째가지고 메카 메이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빌드업은 치면서 애니, 뭐 또 뭐 있어? 피즈, 럼블 이런 것들은 항상 창고에 모아놓는 거예요. 다 메이지 전부 다 모으고 벨코즈 전부 다 모으고 이렇게 빌드업을 치면서 가요. 항상 끝에는 조이랑 트페 같은 필요 없는 거 끌려도 괜찮은 애들을 빌드업을 치고 창고에는 메카 메이지를 다 모으면서 이제 4라운드 되면 4-1에 보통 7레벨을 찍겠죠? 7레벨을 찍으면은 이제 만약에 메이지가 전부 다 모인 상태라면 바로 그냥 6 메이지 써도 돼요. 그러니까 7레벨은 둘 중 하나예요. 둘 중 하나. 6메이지에 3별 수호자 7레벨이죠? 6메이지의 별수호자 혹은 피즈가 좀 빨리 나온 상태라면 피즈, 럼블 빠지고 피즈가 좀 빨리 나온 상태라면 그냥 3메카 5메이지 이런 식으로 7레벨을 넘기고 4-3이나 4-5 이때 8레벨을 찍은 다음에 6메이지 이렇게. 그러니까 7레벨을 넘어갈 수 있는 기준이 6메이지가 나왔거나 메카가 나왔거나 그러면은 reroll을 굳이 안 해도 8레벨을 바로 가도 돼요. 8레벨 가서 그때부터 이제 돈을 다 써가지고 조합을 완성시키는 거예요. 이성을 붙이고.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가장 중요한 챔프인 럼블, 신드라, 벨코즈가 이성이 붙었다면 그때부터 이제 다시 돈을 모아서 신드라, 벨코즈, 럼블을 삼성각을 보는 거예요. 돈을 모아서 이자 플레이를 하면서.
30이나 40선에 들면은 올인 쳐가지고 이제 모았던 돈들을 이자 플레이를 접고 올인 쳐가지고 돈을 다 쓰는 거지. 그래서 이 삼성작을 하는 거예요. 아이템은 뭐가 베스트냐면 신드라 같은 경우는 중반에 이제 좀 약한 타이밍을 넘겨주기 때문에 신드라한테 템을 보통 몰아요. 대천사, 그리고 성배, 그리고 요즘 잠입자가 많기 때문에 뭐 가엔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후반 가면 갈수록 신드라의 캐리력이 조금 떨어져요. 그거를 보완해줄 수 있는 게 벨코즈예요. 벨코즈. 약간 모자른 딜을 다 커버칠 수 있는 게 벨코즈. 벨코즈한테는 수은이 좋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딜은 세기 때문에 <clears throat> 수은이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만약에 완제템에서 별수호자를 먹을 수 있다면 별수호자. 스킬을 바로 쓰면 마나통이 좀 크기 때문에 스킬을 좀 늦게 쓰는데 <clears throat> 별수호자가 들어가면 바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하고요. 메카 같은 경우도 이제 좋은 게 보통 럼블한테 템을 몰아요. 아까 말했듯이 사이버는 서풍을 써가지고 띄우려고 하기 때문에 수은이 좋을 때도 있고, 만약에 서풍이 상대방들이 많이 없다면 가장 효율적인 템은 도적이 장갑. 그 다음에 도적이 장갑도 안 된다면 방템. 그냥 방템 몰아주면 돼요. 뭐 이런 거, 덤불조끼 뭐 이런 거. 이렇게 하면은 메카 메이지는 끝이에요. 이제 메카 메이지에서 이제 별수호자 메이지나 아니면 공허 싸움꾼 메이지 이쪽으로 퍼져나가는 방법들이 있는데, 그런 건 어떻게 하냐면 일단 메카 메이지에 중점을 두고 시작을 해요. 게임을. 아까 말했듯이 뽀삐 뭐 이런 거. 메카 메이지에 중점을 두고 시작을 하는데, 이제 만약에 조합이 완성되기 전에 뭐 피즈나 뭐 이런 럼블 이런 게 다 붙기 전에 별수호자가 막 나왔어요. 막 뒤집개랑 연운이 나와서 별수호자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그때는 메카를 다 그냥 메카는 그냥 버릴 생각하고 바로 별수호자를 투입한 다음에 니코를 구매해서 니코랑 소라카를 구매해서 6별수호자 6메이지를 가는 거예요. 이게 메카 메이지보다 더 세거든요. 그래서 뒤집개를 먹을 수 있는 상황이, 피즈랑 럼블이 붙기 전에 별수호자가 나오면은 메카 메이지로 바로 틀어라. 딱히 틀기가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냥 메카 빼고 니코랑 소라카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배치는 별수호자 같은 경우는 배치를 좀 박스 배치를 하는 게 좋아. 박스 배치. 앞에 탱커인 니코랑 애니를 넣고 조이 같은 건 약간 왼쪽에 던진다고 생각하고 뭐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면은 잠입자가 뛰어왔을 때 니코가 전부 지켜주거든요. 그 스킬을 엄청 빨리 쓰기 때문에 잠입자가 뛰어와서 럭스랑 이런 거 정리하면서 벨코즈한테 오기 전에 잠입자가 다 죽어요. 그러니까 메카 메이지를 기반으로 두고 별수호자는 이럴 때 가라. 갈 수 있으면.